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앞뒤로 한 번 더 인사합시다. 당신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자녀의 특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의 제목 생각나는 지체가 있나요? 지난주 말씀의 제목은 그렇죠. 율법에 대해서 했습니다. 율법은 거울과 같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율법을 통해서 나를 좀 비추어 보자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자녀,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차렷하시고 어깨를 펴시고 자, 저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세 명이 한 아이의 집에 갔습니다. 그 집은 고급 아파트였기 때문에 집이 오십구 평이나 되었습니다. 오십구 평이라는 집을 저는 안 가봤지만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가 세 명 놀다가 어, 집이 큰데 우리 축구나 한번 하자. 그래서 축구공을 꺼내서 집에서 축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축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승부욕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축구공을 세게 찼는데 엘이디 티비가 깨어졌습니다. 그리고 집이 한 오십구 평 정도 되니까 이렇게 어항이 있어요. 어항이 거실에. 또 어항이 축구공에 맞아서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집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막 물고기는 튀고 유리는 깨어져 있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집 주인은 친구는 어떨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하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근데 친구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나 몰라라. 내 집도 아닌데 하고 어, 나 집에 바쁜 일 있어서 갈게 하고 도망가듯이 가버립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아이들 그 두 명의 친구는 가고 그 집주인인 그 삼 학년 친구는 이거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부모님이 오셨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너 저기 가서 손 들고 서 있어! 부터 시작해서 욕을 많이 처먹었겠죠. 욕을 처먹고 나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나서 엄마와 아빠가 그 많은 그런 유리 파편과 그런 사고 현장들을 수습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그 초등학교 삼 학년 축구한 그 집주인의 친구는 집에서 너는 이제 내 자식 하니까 집 나가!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넌 이 그 엘이디 티비가 이백만 원, 이 어항이 삼백만 원짜리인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면서 너 이제 아르바이트해서 갚아 하고 알바를 시켰을까요?
그런 건 전혀 없이 밥 먹자. 밥 먹으면서 다시 너 이제 앞으로 그러지 마 하면서 좋은 분위기가 이루어집니다. 그런 이유는 그 친구가 바로 그 집의 아들이기 때문에 다시 화목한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서론에 드리는 이유는 아들이라는 특권이 우리에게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된 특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것을 잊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많이 얘기를 안 하지만 여러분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우리가 늘 하던 놀이는 누구 집에 놀러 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민아, 재민아, 우리 집에 갈래? 그때 이제 재민 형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 너희 집 맞아? 집문서 가져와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이거는. 굉장히 이렇게 경우에 어긋나는 거죠. 집문서. 참고로 재민 형제는 집이 있습니다. 본인 이름에 집이 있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이제 아들 된 자로서 우리 집 갈래? 라고 했을 때 그 집 너희 집 아니잖아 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누구야, 누구야? 우리 아빠 집 갈래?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아빠 집? 너 엄마 아빠 따로 사시니? 뭐 이렇게. 우리는 우리 집 간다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 대한 그런 뭐 등기나 뭐 이런 걸 다 떼보면 내 힘으로 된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우리 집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녀로서 가지는 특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상속받은 그 자녀의 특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나 명예나 그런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도 또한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그 일을 기쁨으로 합니다. 여러분, 고용인과 아들은요, 자녀는 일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고용인은 정확한 시간이 딱 끝나면 끝! 갑니다. 그리고 시간만 나면 어떻게 쉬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 일을 될 때까지 시간 상관없이 돈에 상관없이 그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 아버지의 것이고 이 아버지는 내가 사랑하고 또한 이 우리 아버지는 항상 옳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용인의 자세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인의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으로서 기쁨과 즐거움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 암송하는 지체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 특권은 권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특권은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한 짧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권세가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그냥 자녀가 아니면 그 집에서 아까 전에 뭐 어항이 깨지고 티비가 깨어졌을 때 도망가게 되잖아요. 하지만 자녀가 되면 좀 잘못을 해도 범죄를 했지만 아버지에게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가지는 특권으로 용서받기 때문입니다. 그 특권은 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성경을 보시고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아멘. 첫 번째 아들이 가진 특권, 자녀가 가진 특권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그 기다림이 뭐냐? 상속을 받는 거에 대한 기다림이에요. 여러분, 부잣집 자식은 빨리 부모님이 돌아가기를 원하시진 않겠지만 사실 마음도 있을 거예요. 저거 빨리 부모님 빨리 은퇴하시면 저거 다 내, 내 거 될 텐데. 뭐 자녀로서 누리는 그것도 어마어마하겠지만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에 그것 때문에 막 자식이 부모를 죽이기도 하고 막 보험금 타려고 막 위장을 하기도 하는데, 자녀는요, 상속권이 있어요. 상속. 그런데 그 상속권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보세요. 초등학교 막 한 삼 학년 되는 애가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재산들은 이 아이한테 바로 상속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도 상속법이 있어요. 초등학교 열 살 된 애에게 바로 많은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 상속이 되면 사기꾼들이 다 달라들어서 빼앗아 갈 수 있기 때문에 보호를 해줍니다. 보호를. 그리고 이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이 아이에게 그 모든 상속의 권한을 해주고 그 모든 것이 잘 상속되게 해줍니다. 이것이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때는 기다림이 있어야 돼요. 기다림. 그 언제까지 기다리냐? 하나님의 때가 차길 찰 때까지. 그 때가 차는 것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성숙한 사람은 잘 기다려요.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립니다. 농부가 밭에 씨를 뿌려요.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물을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물을 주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기다리는 거예요. 아, 이것이 잘 자라겠구나. 그런데 잘 자란 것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또 다시 파봅니다. 씨가 제대로 있냐? 썩지 않았느냐? 기다리지 못하면 자라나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아, 내 신앙생활 일 년 했는데, 아, 청년부 올라왔는데 벌써 삼 개월이 지났는데 어, 별거 없네, 똑같네. 이런 생각은 불신앙적인 생각이고, 더욱더 내가 인내하면서 기다리면서 확신하면서 기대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그게 응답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고 실수가 없으신 분이고 거짓이 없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하는 것들, 시험을 놓고 기도하며 이직을 놓고 기도하며 결혼을 놓고 기도하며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매 시간 시간 시간마다 기도하고 기도할 때는 응답을 받고 확신을 받은 것 같으나 현재 삶 속에서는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을 때 좌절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녀의 특권은 기다림이기 때문에. 기다림. 이 기다림이 굉장히 지루한 기다림이 아니라 행복한 기다림, 기쁨의 기다림, 감사의 기다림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다림은 어떻습니까? 기다림이 아예 없다면 이것은 신앙적인 게 아니에요. 소망하는 게 있고 바라는 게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것에 대한 기다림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다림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인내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어요. 다윗도 왕이 되기 전에 십 년 이상을 도피 생활하면서 기다렸어요. 요셉도 열일곱 살에 팔려가서 서른 살에 총리 대신을 될 때까지 많은 고생들을 하면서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야곱이라는 인물은 형 에서와 쌍둥이로 태어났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꾀를 씁니다. 그래서 팥죽으로 장자권을 빼앗기도 하고 축복권을 빼앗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빼앗는 거에 대한 그런 욕심, 그 사모함은 뭐 성경에서 뭐 좋게 표현했을 수 있으나 그것을 통해서 야곱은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한다.
여러분, 주 안에서 기다리십시오. 당장 현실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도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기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모든 축복들이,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심들이 우리 안에 그냥 이루어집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반드시 상속해 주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을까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첫 번째가 상속의 특권, 기다림의 특권이라면 두 번째는 속량하신 특권이에요. 속량하신. 율법 아래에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때가 찼을 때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죄문제 해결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보지 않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뭐가 없다고요? 죄가 없으시네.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죄가 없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왜? 우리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율법 아래에 오셨습니다. 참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우리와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시험을 떡을 먹기도 하고 이렇게 격파하기도 하고 날개도 달아보는 게 다 그런 의미잖아요. 똑같이 아, 예수님이 시험 받았구나. 말씀으로 승리하셨네. 우리도 똑같이 말씀으로 승리해보자 하는 것이 우리 사순절 기간 지금 보내는 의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 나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똑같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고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네. 그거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감사. 여러분, 감사는요, 연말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시월, 십일월 그 추수감사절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칠월에 맥추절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매 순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게 감사예요. 특별히 이 사순절 보내는 기간 우리가 절제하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의미도 있지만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더욱더 감사해야 돼요. 왜? 우리 주님께서 똑같이 우리와 시험을 받았고 죄가 없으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희성교회 청년부에서는 이번 사순절에는 많은 활동들을 했습니다. 늘 매년 기쁨의 오십 일에 이렇게 우리 초점을 맞춰서 많은 활동들을 했는데 이번에는 사순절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리고 특별히 삼 주간에 걸쳐서 갈라디아 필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하셨습니까? 자, 우리 임원단들은 너희들이 이거 계획해놓고 왜 안 쓰냐? 반드시 써라 라고 막 촉, 독촉하고 몇 장 썼냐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여러분 리더님들께서는 여러분한테 그런 스트레스를 주셨나요? 자유롭게 잘 쓰셨나요? 보세요. 갈라디아서 필사를 하는 거 여러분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좋은 거를 어떻게 쓰셨습니까? 아, 이거 써야 돼 꼭. 스티커 준다는데 써야 돼? 아이 짜증나. 아이씨, 성경을 무슨 필사 필사 읽기도 힘든데 뭐 이렇게 하면 쓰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사순절 기간에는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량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사와 기쁨으로 이 필사를 하는 거예요. 제가 필사를 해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감사가 들더라고요. 저도 필사를 다 했어요. 직접. 예레미야를 제가 다 써봤고 마가복음을 다 써봤는데 이번에 갈라디아서는 육 장밖에 안 되네. 같지 않게 생각하고 썼는데 한 장 쓰는데 삼십 분씩 걸리더라고요. 삼십 분. 손에 막 이렇게 힘이 막 들어가 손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쓰면서 감사가 있더라고요. 아, 날 건강하게 하셨네 하나님. 아, 이거 손가락이 이게 다섯 개 다 있어서 제 아들이 이번에 이제 검사하러 갔는데 손가락 다섯 개 다 있는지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검사를 했는데 오른쪽만 다섯 개 다 있어요. 왼손 안 보여져 얘가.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가요. 손가락이 이게 다섯 개는 참 중요하거든요. 필사하면서 어, 다섯 개 있어서 참 감사하네. 그리고 이걸 내가 글씨를 알고 있고 글씨를 쓸 수 있는 게 참 감사해요. 근데 더 감사한 건요, 필사를 하면서 내가 눈으로 성경을 보고 생각을 해서 이걸 할 수 있는 것에 더 감사해요. 더 감사한 건요, 필사를 하면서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것을 보고 이것을 보고 이것을 보고 한 구절 쓰는데 적어도 한 구절 말씀을 다섯 번 이상을 봐야 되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묵상하게 되니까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 사순절에 필사하는 것도 주님의 속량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쓰면 감사할 수 있어요. 짜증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들은 그 자녀의 특권이신 주님께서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 특권, 그 감사의 특권을 우리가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만일 만약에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내주셨다면 인간들은 백 퍼센트 불평했을 거예요. 우리 스스로 한번 이 타락을 해결해 볼 텐데 하나님 왜 기다리지 않고 우리를 바로 보내주셨습니까? 라고 불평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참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서 인간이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 인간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속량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똑같이 시험을 당하고 제 문제, 죄가 없으셔서 그 순결한 모습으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처저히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진 상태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구원의 밧줄을 붙잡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감사의 특권을 회복하십시오. 감사는 매 순간, 매 시간 더 많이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오늘부터 뭐 고난주간 우리 금식 헌금 봉투를 나눠주고 일주일에 밥 한 끼 먹지 마라. 밥 한 끼 뭐 이천 원, 삼천 원, 뭐 오천 원 헌금하자. 좋은 데 쓰겠다. 막 불평하잖아. 아유, 밥 한 끼 안 먹으면 어떻게 살아? 한 끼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 막 이런 불평이 나올 수 있잖아. 밥 먹고 반드시 커피, 아메리카노, 까라멜 마끼아또, 뭐 바닐라 라떼 이런 거 반드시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안 먹고 어떻게 살아? 이게 유일한 낙인데. 이렇게 불평하는 거야. 이 성경적이 아니라는 거야. 아, 주님께서 나를 속량해 주셨네. 아, 좋은 일 한다니까 아, 나도 밥 한 끼 안 먹어봐야 되겠다. 좀 배고픔으로 동참해 보여야 되겠다. 에이, 커피 한 잔 안 먹고 물 먹지 뭐. 물은 우리는 우리나라는 물 많잖아요. 물을 먹으면서 동참해 보겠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이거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봉투를 받았을 때 어, 또 돈 내라는 거네. 아이, 조 목사 돈독이 올랐네. 이 돈 어디에 쓰려고 또 선교에 쓴다는데 정말 선교에 쓰는 거 맞을까? 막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지는 건 성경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마음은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의 특권. 여러분 모든 일을 감사로 하십시오. 좀. 찬양대 하는 것도 여러 가지 많은 섬기는 것도 뭐 예배 드리는 것도 좀 감사함으로 나오십시오. 그 속량한 은혜를 잊는 순간 우리는 자녀의 특권을 잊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시간이 없는데 우리 육 절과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첫 번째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상속에 대한 기다림의 특권이 있다면, 두 번째는 감사에 대한 특권, 그 속량하신 은혜. 세 번째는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유일한 자입니다. 크리스천이 바로 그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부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운전하다가 위기의 상황에 만나면 욕이 나옵니다. 야이씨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진짜예요. 저 옆자리 타보신 분들, 저희 아내는 잘 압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라 합니다. 목사가 이러면 안 돼. 막, 막 정죄하기 시작하는데 제가 아, 난 운전할 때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하고 탈 때는 좀 자제하지만 나옵니다. 근데 신앙적인 모습은 위기의 상황이 났을 때 오 아버지, 오 아버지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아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말씀에는 아빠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이유는 친밀한 관계를 얘기합니다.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아이들은 아버지가 일터에서 돌아오면 문을 박차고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무릎을 두 팔로 안으며 아빠, 아빠라고 소리 질렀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거는 친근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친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이랑 좀 친한 것 같다. 하나님 내 기도는 좀 잘 들어주는 것 같다. 나의 찬양은 좀 잘 받아주는 것 같다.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반대입니까? 아, 나는 아무래도 좀 하나님과 좀 안 친한 것 같아. 제가 희성교회 청년부 지금 사 년 됐잖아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희성교회에서 누구와 가장 친할까? 생각해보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없는 것 같다는 말 얘기하면 또 되게 막 서운할 수 있으나, 근데 그런 의미에서 한 명을 찾았어요. 우리 일공기 황지영 자매랑 내가 제일 친한 것 같아. 얼마 전에 내가 빵을 사러 가는데 만나서 따라가 주더라고. 어, 내가 어, 나랑 친하구나. 그리고 심방도 여러분 내 있는 동안 지영 자매랑 심방을 아홉 번 했어. 아홉 번. 제일 많이 해요. 심방킹. 뿐만 아니라 제가 하는 모든 성경 공부에 한 번도 안 빠졌더라고. 이 정도면 친한, 친한 거로 내야 돼. 유일하게 친한. 그런데 일주일에 연락 한 번도 안 해. 잘 안 해. 연락, 연락, 연락은 잘 안 하는데 어 왔어 막 이 정도 하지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이런 잣대로서 우리가 친하도 안 친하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과의 여러분의 관계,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얼마나 친합니까? 하나님께서 아, 나 하나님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른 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빠라고 부를 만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면 친해져야죠. 감사 많이 해야죠. 기도해야죠. 기쁨으로 예배 드려야죠. 그것이 자녀로서 가지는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집에 네 살짜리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집에 들어가면 뛰쳐나와요. 그리고 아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 손에 뭔가 있는지를 봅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바로 그 다음 나오는 말이 지하철입니다. 아빠 지하철. 요즘은 이렇게 중국말도 해요. 망원 탕수 합정 이렇게. 망원역, 상수역, 합정역인데 이걸 연결해서 나 한번 물어보세요. 지하철 타러 갈래? 가면 네, 망원 탁수 합정 이렇게 하는. 오로지 내한테 바라는 거는 이 지하철 태워주는 거예요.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지만 만약에 우리 아들이 조금 더 머리에 생각이 있어서 아빠가 집에 갔을 때 힘들잖아요. 여러 가지 많은 이렇게 교회 일로 스트레스 받고 집에 갔을 때 하준이가 내 무릎을 안고 아빠 사랑해 이 말을 한다면 어, 제가 이렇게 창자라도 이제 꺼내주고 싶은 마음.
눈이라도 빼주고 싶은 그 마음이 생기지 않겠어요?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정말 마음을 담아서 아빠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그 특권이 회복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모든 것을 다 주시려고 예비한 것들을 막 주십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한번 받아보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 아들이라는 특권을 가진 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입술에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특권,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 이게 친근함, 친해질 수 있는 특권 뿐만 아니라 속량해 주신 그 감사의 특권, 그리고 첫 번째로 하나님의 모든 유업들이 다 나한테 오겠다는 상속하심에 대한 기다림의 그 특권. 여러분 이 세 가지 특권들을 놓고 기도하시고 회복하시고 이것 때문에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희성교회 청년부 형제자매들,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